여러분은 떡국을 좋아하십니까? 저는 좋아하는데요. 떡국에서 떡을 좋아하십니까? 국물을 좋아하십니까? 대답하지 마시고요. 그렇다면 참 어려운 질문인데, 여러분들은 이 떡국을 먹을 때 떡을 먼저 먹으십니까? 아니면 국물을 먼저 드십니까? 그날은 설날이었습니다. 할머니께서 떡국을 주셨는데 사실 저는요, 떡보다는 국물을 훨씬 더 좋아합니다. 그래서 맛난 것을 나중에 따로 남겨두고 음미하면서 먹어야겠다는 일념으로 먼저 떡을 하나도 남김없이 다 먹어치웠습니다. 그런 손자의 모습을 정말 사랑스럽게 지켜보셨던 할머니께서 제가 마지막까지 남겨놓은 그 맛있는 국물을 딱 떠먹으려는 그 순간, 아이고 내 강아지 떡을 엄청 좋아하네 하시면서 제 국그릇을 국물을 싹 다 버려버리고 그 그릇에 떡을 가득 채워서 주신 것입니다. 그날 할머니가 얼마나 미웠던지 좋아하던 밥도 먹지 않고 내내 엉엉 울었습니다. 하여튼 그날 이후로 저는 절대로 맛있는 것을 나중에 먹지 않습니다. 음식을 보면 무조건 전투적으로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런 말이 떠올랐습니다. 내가 나를 모르는데 난들 너를 알겠느냐. 한 치 앞도 모두 몰라 다 안다면 재미없지. 시간이 지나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것이 상대방의 마음을 아는 것입니다. 아니, 상대방의 마음을 다 제쳐놓고 오늘 지금 이 시간 제 마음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로마서 말씀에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당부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알랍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먼저 읽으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그 뜻을, 하나님의 그 마음을 얼마나 잘 알고 계십니까? 시편 27편 4절에서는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아멘. 다윗은 인생에 있는 모든 문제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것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일찍부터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당당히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내 인생의 단 한 가지 소원, 그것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임재 안에 머물러 사는 것입니다. 이 다윗의 소원이 오늘 우리의 소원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그 마음속에 갈증이 있습니다. 갈망이 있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내면의 깊은 곳에서부터 시작되는데, 그것은 돈으로도 명예로도 권력으로도 이 세상 그 어떤 것으로도 채워지지가 않습니다. 다윗의 이 갈망을 여러분이 한번 느껴보셨습니까? 우리 시편 42편 1절 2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아멘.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와 같은 갈증을 느낍니다. 하지만 이 영혼의 갈증이 하나님과의 분리, 하나님과 멀어짐으로부터 시작되었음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이 갈증을 채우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그분을 만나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이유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없이는 내 존재 자체가 텅 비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없이는 우리의 인생의 토대가 완전히 무너져 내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찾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영혼의 갈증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밖에는 다른 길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로마서 12장 1절 말씀, 그 말씀 하나님의 마음, 곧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예배에 관해서 이렇게 설명하는데, 로마서 12장 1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영적 예배를 원하십니다. 혹시 여러분은 지금 영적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이를 위해서는 영적이라는 단어의 뜻을 먼저 알아야 되는데, 여기서 영적이라도 번역된 헬라어 단어는 λογικήν이라고 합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λογικήν, λογικήν. 이 두 가지 뜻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는 영성의라는 spiritual한 뜻이 있고요, 이성적인 합당함이라는 ration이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적인 예배를 원하는 동시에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합당한 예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뭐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예배. 그것이 영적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예배를 영적 예배, 하나님께 합당한 예배, 하나님 마음에 합한 예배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로마서 12장 1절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 곧 영적 예배는 우리의 몸을, 나 자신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퀴즈를 하나 내보겠습니다. 사탄은요, 여러분들이 잘 되는 걸 원할까요? 잘 되지 않는 것을 원할까요? 제가 이 질문을 드리는 의도를 한번 생각해보고 이제 한번 손을 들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사탄은 내가 잘 안 되기를 원한다. 손 들어주십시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반응을 좀 해주세요. 자, 다시 뭐 알게 됩니다. 자, 사탄은 내가 잘 안 되기를 원한다. 손 들어주십시오. 그럼 반대로 사탄은 내가 잘 되기를 원한다. 그렇죠, 그렇죠. 정답은 뭐냐면 사실 사탄은요, 내가 잘 되든지 안 되든지 관심이 없어요. 관심이 없다니까요. 솔직히 원하는 한 가지가 있는데 그건 내가 하나님과 멀어지기를 원하는 겁니다. 어떻게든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기 위해서 어떨 때는 나를 망하게 합니다. 욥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저주하고 낙심하게 만듭니다. 다시는 하나님을 찾지 않을 정도로 심한 생채기를 낼 때도 있습니다. 혹은 그 반대로 너무 잘 되게도 합니다. 너무나 바쁘고 정신없게 만들어서 역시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려는 고도의 전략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마음 깊이 새겨야 되는데 따라해 보겠습니다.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사로 드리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사로 드리자. 하나님은 내 몸을, 내 자신을, 내 삶을, 나를 온전히 전부 다 원하십니다. 그리스도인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 믿음이 눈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믿는 사람은 삶을 통해서만 자신의 믿음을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믿는 자의 삶, 그것이 영적 예배이고 우리의 몸을, 우리의 삶을 거룩한 제물로 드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예배, 영적 예배라고 단언합니다. 이 찬양의 가사를 기억하십니까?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하나님께서는 나를 원하십니다. 이 한신교회뿐만 아니라 내 삶 전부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그곳에서, 그곳은 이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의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그곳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산 제물로 우리가 드려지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영적 예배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예배입니다. 어느 날 여우와 원숭이와 토끼가 하나님에게 찾아가가지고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마음을 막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하나님께서 갑자기 배가 고프다고 하십니다. 여우는 빨리 나가가지고 잉어와 새를 물어왔습니다. 원숭이는 도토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토끼는요, 아무것도 가져오지 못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토끼에게 물으셨습니다. 모두들 나에게 좋은 것을 가져왔는데 왜 너는 빈손이냐? 그러자 토끼는 즉시 모닥불을 지폈습니다. 그리고 그게 활활 타오르자 갑자기 불 속으로 뛰어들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 내 고기가 있거든 잡수세요. 이 토끼의 헌신을 하나님이 높게 평가하시면서 모든 사람이 우러러보는 달에 옮겨 놓았다고 합니다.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당부합니다. 고린도서 10장 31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2023년 5월 24일 여러분은 먹든지 마시든지 그리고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영적 예배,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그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영적 예배를 통해서, 이 마음에 합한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루시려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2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여기에 나오는 두 동사, 본받지 말고 변화를 받아는 수동형입니다. 이것을 기억해야 되는데, 우리의 영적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이 세대와 구별된 거룩한 백성으로 살게 하고 싶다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리스도인으로 변화되게 하고 싶다는 하나님의 뜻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는 것을 여러분들은 알고 계십니까? 저는 이 가사를 통해서 정말 깊이 깨달았습니다. 모두들 잠들은 고요한 이 밤에 어이에 나 홀로 잠 못 이루나, 넘기는 책 속에 수많은 글들이 어이에 한자도 보이지 않나. 그건 너, 그건 너, 바로 너 때문이야. 그건 너, 그건 너, 바로 너 때문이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때문에, 나 때문에 한 잠도 잠을 이루지 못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제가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아멘으로 대답해 주십시오. 여러분은 영적 예배를 드리면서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남다르게 살아갈 자신이 있으십니까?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산 제물로 드리며 변화를 받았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향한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며 제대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알려주십니다. 그렇죠? 그래야지 제가 이 다음 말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도대체 뭡니까? 이렇게 직설적으로 딱 물어보면 여러분들은 좀 당황합니다. 그리고 당황한 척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성경에는 성경 말씀을 통해 나타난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하나님의 뜻이 요한복음 6장 40절에 나와 있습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영생을 얻고 마지막 날에 다시 부활할 것을 믿는 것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첫 번째 뜻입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니까? 영생을 얻으셨습니까? 마지막 날에 부활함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이제는 두 번째 뜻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4장 3절 4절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를 대할 줄을 알고. 믿는 우리에게 원하신 하나님의 마음은 거룩함과 존귀함입니다. 세상을 본받지 말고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답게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물어봐야 됩니다. 목사님, 나도 거룩하게 살고 싶습니다. 목사님, 나도 존귀하게 살고 싶습니다. 그 방법이 뭘까요? 성경은 참 친절한데 그 방법을 이렇게 설명해 줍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에서 18절 말씀인데 이건 벌써 봤네요. 암송할 수 있어야 되죠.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 항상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거룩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존귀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나를 향한 세 번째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십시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세 말씀은 명령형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잘 안 된다는 겁니다. 그게 정상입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게 당연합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 멈춰서 있어서는 안 됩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목적임을 알고 끝까지 인내해 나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네 번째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향한 네 번째 하나님의 뜻, 베드로전서 3장 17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데. 네 번째 뜻까지 오면 먼저 마음이 좀 힘듭니다. 고난이라는 이 단어가 주는 무게감 때문입니다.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는 것, 거기까지가 내 뜻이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 앞에서 저 역시도 주저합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우리 예수님도 우리의 마음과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의 뜻, 그 십자가를 이루시기 위해서 고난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마음이 이러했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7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고난은 예수님도 피하고 싶었습니다. 힘들기 때문입니다. 버겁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은 이 기도를 통해서 견뎌내고 그 무게를 능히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7절 하반절부터 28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의 이 기도를 함께 따라해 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한번 더 할까요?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선을 행하며 고난받을 때 반드시 드려야 할 기도입니다. 그러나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아버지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힘을 낼 때 하나님께서는 나를 통해, 이 기도를 통해 우리를 영광스럽게 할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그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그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 교회의 담임 목사님께서 몸이 아파서 얼마 동안 입원해 있었습니다. 교회 교인들은 목사님의 회복을 위해서 정말 간절하게 기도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대신 말씀을 전했던 한 목사님이 설교를 마친 후에 진지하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담임 목사님께서 빨리 회복되기 위해서는 신장이식 수술을 받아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가 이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할 뿐만 아니라 담임 목사님을 존경하고 사랑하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그 누구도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신장 하나 정도는 기증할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도중에 한 가지 좋은 방법이 생각이 났습니다. 이 강단에서 오리털 하나를 후 하고 벌어서 날아가는데 그 오리털이 떨어지는 분이 자신의 신장 한쪽을 담임 목사님께 기증하는 겁니다.
잠시 침묵이 흐르고 드디어 오리털이 힘차게 날아갔습니다. 공중에 확 높이 올라나다가 모든 교인들은 고개를 들고 이 오리털이 도대체 누구에게 떨어질지 빤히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오리털이 빙글빙글 돌더니 어떤 장로님 얼굴에 서서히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일순간 장로님이 긴장을 했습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그 오리털을 향해서 큰 소리를 외쳤습니다. 할렐루야! 그러자 오리털은 다른 곳으로 날아갔습니다. 이번에 어떤 권사님 얼굴에 서서히 내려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권사님도 놀란 마음으로 크게 외쳤습니다. 아멘! 그러자 그 오리털은 또다시 다른 곳으로 날아갔습니다. 그날 그 교회는 모처럼 은혜에 충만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소리가 끊이지 않고 계속 계속 이어졌습니다. 초대 교부였던 크리소스톰은 산 제물로 드리는 삶에 대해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하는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은 눈으로 하여금 나쁜 것을 쳐다보지 못하게 하십시오. 그러면 그 눈은 산 제물이 되는 것입니다. 혀로 하여금 누추한 말이나 다른 사람을 향한 악한 말을 못하게 하십시오. 그러면 그 혀가 산 제물이 되는 것입니다. 손이 무법한 일을 못하게 하십시오. 그러면 손이 산 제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손으로 다른 사람을 도우십시오. 그리고 나를 향해서 비난하고 욕하는 자들을 내 입으로 축복하십시오. 눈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십시오. 그리고 머리로는 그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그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제물이 됩니다. 아멘. 이분을 아십니까? 한번 사진 보여주실래요? 네. 정재화라는 분인데요. 세상에 이런 일이래라는 프로그램에 형님 학교 간다라는 내용으로 출연한 조직폭력배입니다. 35살 해에 19년간의 깍두기 생활을 정리하고 다시 학교로 돌아가기로 결단했습니다. 그래서 그만두었던 중학교를 다시 입학합니다. 등에 새겨진 산수화 문신, 턱 밑에 칼자국, 범상치 않은 외모지만 학교에서는요, 금년에 앞장서고 반아이들에게 선생님 말씀 잘 들으라고 가르치는 등 모범 학생이었습니다. 이 정재화 씨의 모습이 방송되자마자 놀라운 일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본인이 전혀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그 학교에 학교 폭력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이 왕주먹의 변화로 꼬마 주먹들이 조용해진 거죠.
그 후 이 정재화 씨는 운영하던 술집을 다 팔아버리고 예전에 함께했던 깍두기 부하들과 함께 고등학교에 진학을 했습니다. 그리고 몇 년이 지난 후 방송을 통해 그의 소식이 또 전해졌는데 고등학교를 무사히 졸업하고 대학에 합격했고 졸업 후 사회복지사로 활동하면서 그 지역에 있는 신문사 기자로 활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35년 동안 말썽만 부리며 부모님을 속상하고 절망시키며 많은 사람을 괴롭혔던 한 사람의 변화가 엄청난 파급 효과를 나타낸 것입니다. 나 같은 사람의 작은 변화, 주님을 향한 보잘것없는 헌신, 이게 무슨 힘이 있겠느냐고 회의가 들 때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그 생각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아니고 그것은 사탄이 주는 것입니다. 단호히 물리쳐야 합니다. 부모님의 기쁨은 우리 아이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최대 기쁨은 저와 여러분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 모든 변화는요, 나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하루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 드려질 영적 예배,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서 마음의 새롭게 함을 받아 변화를 받아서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구별된 삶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산 제물이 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 내 몸을, 나 자신을, 우리의 삶을 주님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주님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며 그 뜻에 합당하게 살아드리는 영적 예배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던 무엇을 하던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 터이오니 내가 머무는 그곳이 예배가 되게 도와주시고 그 예배를 통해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하심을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